지각하시는 거 아니죠?
괜찮아요.
서영 씨가 안 오셨어요?
난 미수 씨랑 약속했는데요. 서영이 온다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? 서영이 만났어요?
네.
어떻게요?
말하고 싶지 않은데요.
미수 씨한테 또 함부로 대했어요?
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. 두 분이 다시 시작하기로 하신 거 맞아요? 맞아요?
서영이가 그러길 원해요. 나하고 상관없이.
그렇게 하실 건가요?
나하고는 상관없이라고 했는데요.
여보세요? 안녕하세요. 네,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아니요, 별일은 없습니다. 오늘이요?
내가 만나자고 해서 놀랬어요?
놀랄 정도는 아니고요. 왜 만나자고 하시는지 궁금한 정도?
현우 씨한테 궁금한 게 있어서요.
저한테요?
미수 씨가 영미 씨 좋아하는 거 알고 있어요?
그걸 왜 물으시죠?
궁금하다고 했잖아요. 궁금해서요.
궁금한 게 미수 감정이 아니라 제가 알고 있나 그게 궁금하시다고요?
더 솔직하게 말하면 미수 씨가 영미 씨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현우 씨의 감정이요.
정말 복잡하군요. 전 그렇게 복잡한 게 싫은데.
나 영미 씨하고 재결합하려고 해요. 그런데 미수 씨가 방해가 돼요. 미수 씨하고 친구 이상, 그 이상의 감정은 없어요?
그건 민서영 선생님께 말씀드릴 이유가 없는 것 같고요. 두 사람 일에 저 끼고 싶지 않습니다. 끼워넣지 말아주십시오. 미수에 대한 내 감정이 사랑이든 우정이든 여러분들하고 상관없습니다.
현우 씨한테는 명색이 교수인데 좀 부끄럽긴 하지만 난 이렇게 해서라도 내 사랑을 지키고 싶어요. 잃고 싶지 않아요.
스스로 해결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저는 도울 수가 없는 일인 것 같습니다.
조금만 우호적이면 안 돼요?
제 기억으론 민 선생님이 한 교수님께 잔인하리만큼 냉정하셨던 걸로 아는데 왜 그때 마음을 바꾸지 않으셨어요?
사람은 누구나 시행착오를 하는 거잖아요.
지금 또다시 시행착오를 하시는 건 아니고요.
두 번은 안 해요.
엄마!
어.
엄마! 오늘 윤미랑 윤지 데리고 스케이트장 갈까?
너 오늘 한가해? 일 없어?
응, 시간 있어. 오빠 차도 있고.
가면 애들이야 좋아하겠지. 재미도 없는데.
그럼 그림 교실 갔다가 가야겠다. 엄마, 준이도 데려갈까?
데려가면 윤미 윤지야 좋아하겠지만 얘 괜히 그것도 민서영 씨한테 이상한 소리 듣는 거 아니야?
그럴 거 없어. 스케이트장에도 못 가. 언니한테 전화해야겠다. 웬일이야? 혹시 절교하자고 연락 올까 봐 기다리고 있었는데. <laughs> 엄마가 절교라니까 쳐다보신다. <laughs> 나? 조카들하고 스케이트장 가려고.
지금 가는 거야? 어디에 있는 스케이트장? 난 지금 누구 좀 만나고 가는 길이야.
그럼 별일 없으면 너도 올래?